예수님께서 탄생하신 참으로 복되고 기쁜 성탄절기 감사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앞뒤 양옆 성도들과 함께 기쁘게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 탄생하셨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다. 제가 분명 서로 기쁘게 라고 말씀드렸는데 서로 기쁘게가 빠져있어요. 한 번 더 밝게 웃으면서 내가 더 이상 이렇게 웃을 수는 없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 탄생하셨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축복. 제가 한 이십 년 전에 이제 군대를 제대하고 필리핀에 육 개월 정도 선교사님 사역을 도와서 함께 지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한 번은 그 지역 교민 체육대회가 열렸어요. 그래서 체육관을 빌려서 수백 명의 한인들이 모여서 아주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의 단체 행사라면 마지막에 빠질 수 없는 게 뭐죠, 여러분? 경품 추첨. 경품 추첨을 했어요. 근데 그때 일 등 상품이 지금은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지금은 아무도 뭐 너나 가져라 이런 느낌인데 당시에는 아주 뜨거웠던 엘지에서 나온 디비디 플레이어였어요. 약 한국 돈 오십만 원 정도. 이십 년 전만 해도 디비디를 참 많이 봤죠. 그리고 필리핀에서 엘지는 굉장히 프리미엄 고가 브랜드였기 때문에 추첨의 열기가 엄청났어요. 심지어 누군가가 추첨 번호를 여러 개 가지고 있다는 제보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 수백 명의 번호를 다 걷고 새로 만들어서 다시 나눠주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당시 그 행사를 주관했고, 주관하고 이끌었던 분이 이제 저랑 같이 지냈던 선교사님인데 일 등에 당첨된 분이 하필이면 이름만 선교사인, 그 지역에서는 이미 사기꾼으로 널리 알려진 분이 일 등에 당첨이 된 거예요. 제가 왜 이 이야기를 드리냐 하면 일 등을 발표하던 그 순간에 그분이 소리를 지르며 너무 기뻐하는 모습을 잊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 이미 그분에게는 그 순간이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에요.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 그리고 그 상품 하나 때문에 수백 명의 한인들이 하나가 돼서 열을 올렸던 그 순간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행사를 주관했던 그 선교사님이 그분이 당첨되는 그 순간 지었던 그 표정과 입술로 찾으시던 알파벳 I와 C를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왜 하필이면 네가 당첨이 되었냐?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해드는 얼굴과 그 반대의 얼굴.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에 사람들은 울고 웃고 환호하고 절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세상의 그 어떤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이 무엇이든 그것은 그저 잠깐에 불과합니다. 잠깐에 불과해요. 반드시 그 끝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가? 이미 정답이 화면에 나와버렸네요. 저를 따라서 큰 소리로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 더 큰 소리로 한 번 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내가 아무리 한평생을 살면서 이 소식을 수백 번 듣고 수천 번 들어서 이제는 들어도 아무런 감흥이 없다 해도, 이제는 들어도 에, 뭐, 에, 뭐, 아무런 감동도 없고 기쁨도 없다 해도 이 소식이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이다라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달라지지 않아요. 내 감동이 없어요. 자, 오늘 본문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우리 큰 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소식, 바로 이 소식이 여러분이 한평생을 살면서 듣는 소식 중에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여러분이 백 세를 사시고 백이십 세를 사셔도 이 소식이 베스트예요. 그렇다면 중요한 이제 질문이 떠오르죠. 왜 이것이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냐? 왜? 제가 아무리 이 소식이 베스트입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목이 터져라 외치고 침을 튀며 얘기해도 그 이유를 모르면 납득이 되지 않아요. 최고의 소식이 될 수 없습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사건이 왜 지금을 사는 나에게 인생 최고의 베스트 소식인가? 그 소식이 바로 지금을 살고 오늘을 사는 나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그 소식이 나와 다이렉트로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랑 연관 없는 소식이 아니라 나를 살리는 소식이기 때문이에요. 나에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아주 큰 유익이 있기 때문에 이 소식이 베스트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은요, 그저 아주 오래전에 아주 훌륭한 분이 사셨는데 그분이 사랑도 하시고 용서도 하시고 아름답게 사시다가 돌아가셨다. 여기서 그친다면, 아, 그렇군요. 참 좋은 분이십니다. 훌륭한 분이십니다. 라고 말하고 끝이지 사실 나에게 인생 최고의 소식은 아니죠. 그냥 귀담아 들을 정도의 소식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모든 인간에게는 인간 스스로 그 어떤 방법과 그 어떤 무엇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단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문제가 무엇이죠? 죄의 문제입니다. 죄. 죄의 문제. 아무리 돈이 많고 힘이 세고 능력이 많아도, 아무리 젊어도, 내가 아무리 착하게 살면서 교회를 열심히 한다 해도, 종교 관련된 활동을 하면서 봉사하고 열심히 열심히 산다 해도 절대로 절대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그 죄값을 치르셨어요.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죄의 권세가 완전히 꺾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완전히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완전히 승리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믿는 모든 자에게 구원이 선물로 주어집니다.
그런데 또 질문이 들죠. 그것이 현재를 사는 나랑 관련이 있습니까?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돌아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때 당시에 살던 사람들을 대신해서 아니면 그때 당시에 살던 사람들을 대표로 해서 돌아가셨다고 하면 어떻게든 내가 믿어보겠는데 지금을 사는 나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 오시기 전에 사람들은요, 죄의 용서를 위해 무엇을 했습니까? 죄의 용서를 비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죄의 용서를 비는 제사를 드렸어요. 근데 이 제사가 불완전한 제사라 계속해서 드려야 했습니다. 반복해서 제사를 드리고 또 드리고 또 드리고 일평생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만약 죄의 문제를 지금도 이렇게 해결한다면 예수님과는 별개로 우리도 반복되는 제사를 계속해서 드려야 됩니다. 죄의 용서를 비는 하나님 앞에 매일. 그런데 예수님께서 인간의 죄를 대신해 죽으신 그 십자가 사건에서 예수님은 흠이 없고 완전한 제물이 되셨다라는 거죠. 흠이 없고 완전한 제물. 더 이상 반복하지 않아도 되는 온전한 제물이 되셨다라는 거예요. 그 제사로 인해서 죄의 값에 완전히 페이가 끝났다라는 거예요. 결제가 완료됐다라는 겁니다. 땡땡땡 더 이상의 페이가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앞으로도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는 온전한 믿음만 있으면, 온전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으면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셔야 돼요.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큰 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아멘. 단번에 드려진 한 영원한 제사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반복해서 죄를 위해 드리는 제사가 아니라 단 한 번으로 끝난 완전한 제사를 말해요. 완전한 제사. 그렇다면 그걸 누가 정합니까? 그가, 그걸 누가 이것은 완전한 제사다, 이제 죄의 대가는 끝났다라고 누가 말할 수 있을까요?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는 존재가 있습니까? 여러분, 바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그 십자가의 죽음을 완전한 제사로 받으셨어요. 그리고 더 이상 우리가 죄에 묶여 살지 않도록 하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더 이상 죄의 종노릇 하지 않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 한번 크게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왜 예수님의 오심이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까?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의 평생의 숙제인 죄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기 위해 오셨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십자가의 은혜가, 그 사랑이 이천 년 전에 유효기간이 끝나서 더 이상 유효가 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나랑은 아예 관계없는 그런 일이 아니라 여전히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기 때문에 여기에 모여있는 나 자신과 우리의 가족, 우리의 주변, 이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다 적용될 수 있는 엄청난 소식이기에 우리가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그 은혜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서 주님과 한평생 놀라운 영광 가운데 살 수 있는 그 소식이기 때문에 이 소식을 이길 그 어떤 소식도 우리의 인생에 절대 존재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우리 인생 최고의 소식이에요. 세상의 모든 것은 유한합니다. 끝이 있어요. 그런데 이 소식과 이 소식에 따라오는 결과는 영원합니다. 변하지 않아요. 결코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의 말씀을 볼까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주님이 오신 것은 온 백성에게 미칠 소식이에요. 그 당시의 사람만이 아닙니다. 십일 절도 보실까요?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라는 겁니다. 너희를 위하여. 특정 사람이 아니에요. 모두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구주가 오셨다라는 겁니다. 십이 절 말씀도 볼까요? 예수님의 탄생이 너희에게 놀라운 표적이니라, 사인이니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수많은 천군과 천사가 함께 주님의 찬, 탄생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을 가장 큰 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이 소식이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이기 때문에 천군 천사가 소리를 높여 예수님의 오심을 찬양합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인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보면요, 그 기쁜 소식을 받은 사람들이 다 놀라요. 그리고 마리아는 그것을 가슴에 새깁니다. 목자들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찬송하며 돌아갑니다. 그렇다면 지금을 사는 우리는 이 엄청난 소식을 듣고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제 어떻게 성탄의 계절을 보내야 할까요? 여러분, 정답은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는 온전히 믿어야 돼요. 그 사실을 온전히 내가 받아들이고 내 안에 믿어야 됩니다. 마음 깊이 새겨야 돼요. 그리고 마음껏 기뻐하십시오. 마음껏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마음껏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소리를 높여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죄의 문제가 해결됐으니 이제는 내 맘대로 산다가 아니라 죄의 문제가 해결됐으니 내가 이제는 더욱더 주의 길을 간다. 주의 뜻에 맞게 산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산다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오심, 이 땅에서 사심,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한번 다시 깊이 묵상하십시오. 집에 가셔서 읽고 또 읽고 또 되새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 놀라운 사랑을 서로 나누세요. 전하세요. 내가 제일 사랑하는 아내에게, 남편에게, 여보, 자기야, 여기 잠깐 앉아봐. 그럼 반응이 보통 어때요? 와 이라노, 니 또 사고 쳤나? 이런 반응이죠. 이번에 또 얼마고? 이런 반응이에요. 아니야, 잘 들어봐. 이 소식을 전해야 됩니다. 우리끼리 기뻐할 게 아니에요. 가지고 나아가야 됩니다. 내 자녀와 동료와 친구, 지인 너무너무 많아요. 이 소식을 전할 사람들. 용기를 가지고 담대하게 이 소식을 전하십시오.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마음껏 찬양하고 기뻐하고 세상에 전할 때에 예수님의 마구간에서의 탄생은요, 초라한 탄생이 더 이상 아니라 가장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탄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참혹한 죽음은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에 가장 영광스럽고 가장 큰 승리를 가져오는 가장 아름다운 죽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성탄의 계절, 예수님을 인해서 참으로 기쁘고 즐겁고 복된 삶을 누리고 사시고 나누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가 나눈 이 복음의 메시지가 우리의 가슴 깊이 새겨져 내 인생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놀라운 소식으로 인해 마음껏 찬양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는 매일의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더욱 이 기쁜 소식이 많이 많이 전해지도록 성령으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탄의 계절이 happy holiday season이 아닌 진정한 Merry Christmas season이 되게 하시고, 더욱 사랑하고 용서하고 나누고 베풀며 그 어느 때보다 풍성하고 아름다운 이천이십오 년의 성탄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한없이 사랑하셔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